오빠는 기억 못하겠죠? 오빠랑 저 처음 만난 날. 저 오빠 처음 본 순간부터 좋아했어요.
저 사람 좀 봐. 아, 민우 선배? 이번에 복학한 선배잖아. 이번에 걔 복학 첫 학기래. 교수님들도 근데 예뻐하셨대, 휴학 전부터. 원래 잘생기고 공부도 잘하고 집도 잘 산다던데?
부끄러움 많이 타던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오빠 얘기 수소문할 만큼.
고등학교 오라고.
전 여자친구가 애교 많고 귀여운 분이었다고 해서 그 얘기 들은 후로 귀여운 하트 목걸이하고 양갈래 머리를 닦고 다녔는데 그날도 먼저 인사해줘서 얼마나 반가웠는지 몰라요. 선배 안녕하세요.
어, 안녕?
저 혹시 바쁘세요? 저 여쭤볼 거 있는데.
응, 뭔데?
혹시 민호 오빠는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?
민우? 민우, 몰라, 섹시한 스타일 좋아하나? 섹시 싫어하는 사람 없잖아. 아마 다 좋아할걸?
아, 진짜요? 섹시? 그런 거 없는데. 아, 업사이클링? 아, 이제 업사이클링으로 섹시한 스타일. 이상형에 맞추려고 스타일까지 바꿔가면서 노력했던 거 오빠는 모르겠죠? 포에버링 업사이클링으로 액세서리도 섹시한 스타일로 바꾼 거예요.
헐, 유재민 오늘 클럽 가냐? 완전 클럽 룩인데?
아니야.
헐, 재민이 목걸이도 자주 바뀌는데?
어, 그러게.
야, 민우야, 너 소개팅 안 해볼래?
소개팅?
응, 아는 동생이 너 마음에 든다는데 한번 만나봐. 넌 이상형이 뭔데?
글쎄, 딱히 이상형이랄 건 없는데 뭐 청순한 스타일? 에이, 근데 마음 맞는 게 제일 중요하지.
소개팅 얘기에 얼마나 마음 조급했는데요.
아, 얘 딱 청순한 스타일이야. 어, 봐봐.
나 이번 신상 립스틱 샀다? 뭐야? 봐봐. 짜잔! 완전 hot pink 같지? 응. 근데 발색이 완전 hot pink 같아. 이거 발라보면 좀 되게 얼굴 좀 환해지는 색깔?
어, 대박.
그래서 마지막으로 진짜 오빠 이상형을 알아냈죠.
이거 hot pink인데 완전 얼굴이 막 그렇게.
얘들아 안녕.
어? 헐, 유재민!
재민아, 달라졌다, 너?
여기 왜 이렇게 예뻐? 오늘 무슨 날이야?
아니야 그런 거.
야, 너 소개팅 나가냐?
그리고 고백하기로 마음먹었어요.
오빠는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?
글쎄, 너는?
저는 오빠 같은 사람.
뭐?
저 선배 좋아해요.
혹시 요새 이쁘게 하고 다니는 것도 나 때문이야? 아, 그렇구나. 근데 오늘 진짜 예쁘다.
그 순간 정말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. 오빠 덕분에. 스타일 변신도 하고 사랑도 찾고 포에버링 고마워요.
업사이클링 로맨스.
업사이클링 로맨스.